오, 얼갈이가 잘 크고 있네요. 이 주 됐는데 꽤 많이 컸어요. 마누라가 봄 내내 배추만 먹은다고 투덜투덜 대서 얼갈이 좀 먹어본다 해서 잽싸게 심겨놓았더니 이 주 만에 딱 자랐네요. 내일은 좀 섞어다가 갖다 줘야 될 것 같아요. 네. 얼갈이가 또 이 주, 한 삼 주면은 뭐 시장에서 파는 것처럼 그냥 갖다 먹을 수도 있겠네요. 겉절이는 배추도 많이 꽂고 갓상추는 안 크네요. 음, 오늘 토요일이니까 물 많이 주고 내일 오후에 캐가면 되겠다. 찾아보면 작년에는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고라니 와서 반 정도 뜯어먹게. 올해는 고라니가 안 오네. 신기하네.